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독으로 먼저 읽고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따라 읽어보시죠.
사장이지요. 비제 비레라 우심 공구원을 기서불지라 이다위효리로다. 복서해지하야 회언근진이 정보이지로다. 부야라 재는 장이요 구는 병이요 서는 왕이요 효른 무요 해는 구요 휘는 하별람 언정부 불장제일에 귀하야 고이사로 영지 신병의 여든 방귀기 이과이 유불지하님 즉사로 다위 우혈이 우휴리 의여하제암 고로차복차서에 상습구작하얌 합언어 유의 개활근의라님 즉 정부의 기억이 장지의리라. 범시왈 이 복서로 종지는 언사지절이 무소불위야람. 제두사정이람. 정시왈 견장수 급수역에 동가동시는 욕기동심야우 반이노지에 이가 이른 수존비야람.
기에발사 군자수인 불종일이 자기의아니라. 왕시말 추리용병즉 균복동식은 일중심야우 이비진려즉 수존비편귀천은 정충지아니라. 범시말 출거는 노술고로 미기공이요 채두는 노중고로 그 기정하니 선왕은 이기지심으로 위인지심고로 응곡진 기정하야 사민으로 망기사이 중어상야람.
자, 그럼 하나씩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어떡하겠습니까? 이제 갔던 군대 간 남편이 돌아오지 않으니 어떡하지요? 점을 쳐봐야지요. 언제 올는지. 얼마나 보고 싶고 간절하면 그러겠어요? 비제 비례라. 응? 기제 비례라. 어떻게 해석하죠? 꾸미지도 않고 오지도 않는지라. 무슨 얘기예요? 그 아까 비제 할 때 제자는 차릴 장자로 돼 있는데 진짜 차리지도 않고 오지도 않는다. 그게 뭐예요? 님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 얘기예요. 우심 공구원을 근심하는 마음이 심하여 병이 되었거늘. 얼마나 남편이 오지도 않고 도대체 소식도 없고 기서불지라. 기자는 기약할 기자예요. 몇 월 달에 온다라고 기약한 거예요. 근데 기서, 기약이 지나갔는데도 굳이 이르지 않는지라. 그럼 걱정되잖아요. 왜 안 오는지. 이다위휼이로다. 그래서 하는 휼자는 이게 불쌍히 여길 휼자니까 여기서는 근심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근심이 되는도다.
복서 해지하야. 그래서 점복자 점칠서자예요. 점, 이 시초 때 점하고 거북점을 말해요. 이런 점도 쳐보고 저런 점도 쳐봐서 해지. 두 개를 다 합해가지고 회연근지 아니. 이렇게 두 가지 점을 다 쳐보니까 두 가지가 다 공교롭게도 회연근지. 아이고 이제 가까이 올 때가 됐다라고 나온단 말이죠. <laughs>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쵸? 기간은 지났고 안 오니까. 정부 이지로다. 그러니 군대간 남편이 가까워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점기가 나온다 이거죠. 부야라 쟤는 장이요. 이 꾸밀 장자고요. 구는 병, 이 병들 구자지요. 서는 가랑자고, 슐자는 근심할 우자. 해자는 우리 해로라고 하죠. 백년 해로 할 때 해자는 함께라는 뜻이에요. 함께 구자의 뜻이고, 휘는 두 가지 다 합해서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두 가지 다 합당하게 또는 아니 두 가지 다 똑같이 그런 말이에요. 언, 정부, 불, 장제이, 내귀하야 말하되 군대간 남편이 불, 장제 잘 포장해 싣고서 내귀 돌아와서 고, 이, 사아, 염지 돌아오지 않아서 돌아오지 않아서 참으로 이미 나로 하여금 그 낭군을 생각하게 하여 심병의 여든 심히 병이 들었거든. 정말로 때가 돼서 딱 나타난다 해도 그때까지 기다리는데 병이 들었거든. 네, 그런데 하물며 기간이 지났는데 안 온단 말이죠. 하물며 귀기이과이, 하물며 돌아올 기약이 이미 지나갔는데에도 유불지하니 <laughs> 여전히 오지 않으니, 즉 사아 다위 우휴리 의 여하제야. 그러니 나로 하여금 이 우휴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이, 근심하게 되는 것이 여하, 마땅히 어떠하겠는가. 어쩔 줄 없, 몰라가지고 이제 어떻게 합니까? 고로 차, 복, 차서에. 그래서 복도 보고 서도 보고, 즉 점을 쳐보는 거예요. 거기 여름, 여름 낮시발 보면은 작구왈 복, 그죠? 거북 껍질을 태워가지고 보는 거, 거북점을 복이라고 하고, 시초라고 그래요. 섭실인데 섭시왈 서라. 시초 때, 즉 주역 점치는 것이 서예요.
상습 구작하여 합 언어 요이 개활 근이라 하니, 이 습자는 습자는 번걸로 쳐보는 거예요. 거듭 쳐보는 거예요. 거북점도 쳐보고 <laughs> 시초대점도 쳐봐서 구작, 이게 사실은 거북점과 시초대를 동시에 갖춰가지고 점을 쳐서 합언어 요활, 합하여 그 말을 하기를, 요라는 것은 점괘를 말하는 게 요예요. 점괘 나온 것을 보니까 개활 근이라, 두 가지 점이 다 말하기를 가까워졌다라고 나온단 말이죠. 점괘가. 그런즉 정부 기 역 이이 장제이라. 그러니 남편은 곧 가까이 와서 장차 이를 것이리라 말이죠. 그렇게 점괘에 나왔단 말이죠. 검시왈 이 복서로 종지는 이 점을 친다는 것으로서 이 장을 마무리 진 것은 언 사지절이 말하되 생각한 것, 생각하기를 철실히 하고, 철실히 해서 무소불위, 하지 못할 짓이 없는 거예요. 너무나 낭군 생각이 나서. 근데 요장은 뭐예요? 장군이 아니고 밑에 사병이에요. 음. 근데 생각해 보세요. 사병들이 군대 가서 옛날에 십중팔구 죽고 그랬잖아요. 그러니 기간이 지났는데도 안 오니까 이건 살았는지 죽었는지 점을 쳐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해가 되시죠? 그렇게 해서 점을 쳐본 거다 그 말이에요. 체두 사장이라. 정시왈 견 장수 급 수역에 장수와 수자리를 보내는, 무슨 밑에 병졸들이죠. 병졸들을 파견함에 동가동시는 같이 노래하고 같은 시기로 같은 시기에 같은 노래를 부른 것은 욕기 동심야요. 떠나 보낼 때는 동심, 마음을 하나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 반이 노지에 그 군사들이 돌아와서 위로를 해줄 적에 이가 일, 다른 노래와 다른 날에 이렇게 노래를 불러준 것은 수 존비하라. 존과 비를 수, 존비가 다르기 때문이다 이거죠. 지금도 말하면 뭐예요? 만약에 월남 파병 같은 거 갔다 왔을 때도 일반 군사들은 그 자리에서 이렇게 하고, 또는 장수들은 그 위에 장교들은 따로 불러서 또 행사를 해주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 수존비라는 의미다 이거죠.
기회왈 사 군자 소인 불 동일이 차기의하니라. 그러니 기록한 바에 말하기를, 기는 얘기예요. 얘기에 이르기를 사 군자 소인 불동일이, 즉 군자와 소인에게 하사해주는 것이 같은 날이 아닌 것은, 그러니까 무슨 하사품을 줄 때도 군자와 소인, 군자는 장군, 장수들이고 소인은 밑에 사병들이에요. 여기서 그 사람들을 같은 날 하지 않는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의리다 이거죠. 왕씨와 추리 용병즉 왕씨가 말하되 나가서 군사를 쓰는 것인즉 균복 동식은 일중심야오. 사실은 출병해서 같이 먹고 같이 하는 것은 균복 동식이니까 같은 복장을 입고, 그죠? 계급장만 다르지. 그리고 같은 음식을 먹는 것은 일중심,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으려는 것이고, 입이 진려즉 수 존비 변 귀천은 정 중지 아니라, 들어와서 진려라는 것은 부대를 정돈하고 끝 마무리 짓는 거죠. 그것은 존비 귀천, 수 존비, 그죠? 높고 낮은 사람을 구분하고, 변 귀천, 높고 낮은 사람, 즉 귀는 관직이 높고 낮은 거니까 귀천을 분별하는 것은 정중지, 많은 사람들의 뜻을 정해주는 거다 이거. 장수와 사병 이렇게 딱 분해주는 거죠. 범씨왈 출거는 노솔고로, 여기 출거장은 노솔, 여기 솔자는 사실은 솔이 아니라 여기는 수라고 봐야죠. 노수고로, 출거장은 장수를 위로한 시였기 때문에 미기공, 그 공로를 아름답게 여겼고, 여기 체두장은 노중고로 일반 사람들을 위로했기 때문에 극기정, 그 부부간의 감정, 그죠? 그 사람들의 심정을 극도로 했으니, 선왕은 이 기지심으로 위 인지심고로 선대 임금들은 자신의 마음으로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삼았기 때문에 능 곡진 기정하여 능히 그 정을 곡진히 하여 사민으로 망기사이 충어 상란이라. 그 백성들로 하여금 그 죽음을 잊은 채 윗사람에게 충성을 하도록금 시켰나 보다 이거죠. 그것은 바로 그 부하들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에 그랬을 거다 그 얘기죠. 이해가 되시죠?